시월 십일일 토요일 말씀의 실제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 안에 있습니다. 시편 백삼십팔 편 이 절 이는 주께서 주의 말씀을 주의 모든 이름보다 높게 하셨음이라. 어떤 그리스도인들은 여호와 이레, 여호와 라파 등의 이름을 사용하여 기도합니다. 이는 구약에서 배운 하나님의 이름에 대한 다양한 계시를 바탕으로 한 것입니다. 그러나 구약의 이름들이 의미하는 모든 능력, 영광, 권세가 예수님 안에 완전하게 존재함을 깨닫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수님을 안다면 다른 이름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신성의 총체가 예수님 안에 완전하게 영구적으로 거합니다. 성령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 골로새서 이 장 구 절에서 이를 계시하셨습니다. 그 안에는 신성의 모든 충만이 육체로 거하시고 요한복음 일 장 일 절 십사 절은 말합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주 예수님은 살아있는 말씀입니다. 오늘의 본문 구절에서 하나님께서 그분의 이름의 모든 계시보다 말씀을 더 높이셨음을 읽었습니다. 그 말씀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당신은 치유를 위해 여호와 라파를 부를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치유자이십니다. 당신은 공급을 위해 여호와 이레를 부를 필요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당신의 공급자이십니다. 예수님은 그 모든 이름의 화신이자 성취이십니다. 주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십시오. 예수님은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을 알 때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당신은 모든 것을 발견한 것입니다. 그분이 모든 것이기 때문입니다. 영생, 신성한 건강, 치유, 번영, 평안, 의, 지혜, 힘 모든 것이 그분 안에 있습니다. 그분의 이름에 영원히 영광을 드립니다. 아멘. 구약에서 불리신 여호와의 이름이 의미하는 모든 능력, 영광, 권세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주 예수님은 살아있는 말씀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공급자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치유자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풍요함입니다. 예수님은 나의 기쁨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기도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평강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안식이십니다. 영생, 신성한 건강, 번영, 평안, 치유, 의, 지혜, 힘 모든 것이 예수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그분의 영으로 영주하십니다. 참고 성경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구 절. 그분 안에는 신격의 모든 충만함이 몸의 형태로 거하시나니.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 태초에 말씀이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그 말씀은 하나님이셨느니라. 그 말씀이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느니라. 만물은 그에 의하여 지은 바 되었으며 이미 지음 받은 것 가운데 그가 없이 지어진 것은 아무것도 없더라. 골로새서 일 장 십오 절로 십구 절. 그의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형상이시며 모든 피조물의 첫 태생이시니 이는 만물이 그에 의하여 창조되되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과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보좌들이나 주권들이나 정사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그에 의하여 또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기 때문이라. 그는 만물 이전에 계시고 또 만물은 그로 말미암아 존속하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는 시작이시며 죽은 자들로부터 첫 번째로 나셨으니 이는 그가 만물 안에서 으뜸이 되려 하심이라. 이는 모든 충만함이 그의 안에 거하는 것이 아버지를 기쁘게 하였음이며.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계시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은 나의 전부이십니다. 그분은 나의 생명, 의, 평안, 건강 공급자이십니다. 나는 주님의 충만함 축복, 왕국 안에 살고 있습니다. 그분이 내 안에 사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새로운 피조물 고백기도. 나는 내 인생의 선지자입니다. 하나님께서 홀로 나의 축복과 저주를 주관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의 운명을 결정할 능력을 나에게 주셨습니다. 나는 나의 입으로 내 인생의 경로를 바꿉니다. 이 율법책은 그리스도 안에서 내가 누구이며 무엇을 가지고 있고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말씀, 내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나는 점점 더 건강해집니다. 나는 점점 더 성공합니다. 나는 점점 더 강해집니다. 나는 지식과 명철과 지혜 안에서 자라갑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역사함으로 나는 실패할 수 없습니다. 나는 성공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내 삶 위에 있으며 나는 전진하며 진보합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내 안에 있습니다. 능력의 영이 내 안에 역사합니다. 나는 미래를 기대하며 바라봅니다. 왜냐하면 나는 대단한 미래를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모든 것이 최고를 향해 변화되는 것을 봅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나에 대하여 말씀하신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것으로 확실히 믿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그의 말씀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믿음에 강건해져서 주님께 영광을 드립니다. 나의 건강은 점점 더 좋아집니다. 나의 재정은 증가하고 있습니다. 나는 진보하고 있습니다. 나는 부요를 봅니다. 나는 나의 진급을 봅니다. 내 안에 계신 이가 세상에 있는 자보다 더 크십니다. 나는 내 안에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나는 내게 힘주시는 그리스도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기름 부음이 내 위에 있어서 내가 더 앞으로 진보하게 하십니다. 나는 점점 좋아지며 강해지며 날마다 거대해집니다. 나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 안에서 승리 가운데 걷습니다. 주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멘.